우주에서 유일하게 지구에만 생명체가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지구에만 유일하게 인간이 살 것이라 생각한다면 당신은 육체의 감각에만 의존해 오직 보이는 것만이 실재한다는 물질적 한계 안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한계를 벗어나 이 세상이 육체의 오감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그 무엇이 있을 수 있다는 열린 마음을 갖는다면 이제부터 들려드리는 이야기들을 통해 당신의 생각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신할 것입니다. 이 우주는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으며 신에 의해 창조된 우주는 정형화되어 있지도 획일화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우주에 존재하는 생명체들은 다양성을 지닌 가운데 조화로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지구와 더불어 우주의 각기 다른 환경을 가진 행성에 적응하며 살고 있는 인간 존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인간처럼 우주에서 하늘 가는 생명들이 사는 세계는 모두 영혼의 진화 훈련 학교입니다. 지구는 현재 사타니아라 불리는 체계 우주에 속해 있고 사타니아 체계 우주는 사람 사는 행성이 육백십구 개 있는 아직은 미완성 체계입니다. 체계 우주는 기본적으로 천 개 행성 단위를 구성하며 그중 한 행성이 의지를 가진 사람이 나타나면 사람 사는 세계로 우주에 등록되고 동시에 일 년 번호가 매겨집니다. 지구는 사타니아 체계의 육백육 번인데 오랫동안 생명의 진화 과정을 통해 사타니아 체계 우주에서 마침내 육백육 번째로 인간이 출현한 행성이라는 뜻입니다. 지구가 속해 있는 사타니아 체계 우주에는 수백만 년 안에 생명을 심을 준비가 되도록 진화 중인 구체가 이백여 개가 있고 이제 새롭게 생명을 부여할 단계에 이른 사람이 살지 않는 행성이 서른여섯 개 있습니다.
우주에서 물질 생명의 생물학적 단위는 원형질 세포이며 이것은 화학에너지, 전기에너지, 그리고 기타 기본 에너지가 공동으로 결합된 것입니다. 생명의 진보는 우연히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등 생명으로부터 상급 유기체가 발달하는 것은 어쩌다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인간 또한 진화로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닙니다. 우주에는 정교한 생명 법칙이 존재하며 행성의 진화 과정은 질서 있게 통제됩니다. 인간이 사는 세계들의 물리적 차이점은 주로 대기의 성질에 따라 결정됩니다. 현재 지구의 대기 상태는 호흡하는 데 있어 이상적인 상태이지만 짙은 대기를 가진 행성과 옅은 대기를 가진 행성들이 존재하며 이들 행성에서도 인간의 형태가 살 수 있도록 우주가 환경을 조정합니다. 지구에 살고 있는 인간은 중간 밀도 호흡자로 분류되며 중간 밀도 호흡자는 사타니아 체계 우주의 구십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또한 저밀도 호흡자는 이 점 오 퍼센트, 고밀도 호흡자는 오 퍼센트로 이들 모두를 합쳐 사타니아 세계 전체의 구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만약 직접 인간이 지구와 가까운 금성의 대기와 비슷한 대기를 가진 행성에 존재한다면 그들은 고밀도 호흡 집단에 속하게 됩니다. 한편 지구와 멀리 떨어진 화성의 대기처럼 엷은 대기를 가진 행성에 사는 이들은 저밀도 호흡자로 분류됩니다. 만약 달과 같은 공기가 없는 행성에 인간이 산다면 그들은 무호흡자로 분류됩니다. 무호흡자는 사타니아 세계들 중에 일 점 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사람이 사는 대다수의 행성들은 호흡하는 지적 존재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기가 거의 또는 전혀 없는 세계에서 살 수 있는 종류의 인간도 또한 존재합니다. 사타니아 체계 우주에서 그러한 세계가 아홉 행성이 있습니다. 마찰로 보호하는 공기가 없는 이 세계는 끊임없이 운석 같은 우주 물체의 폭격을 받습니다. 지구 대기에 날마다 수백만의 운석이 일 초에 거의 삼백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떨어지는데 무호흡 세계에서 진보된 인종들은 운석을 태우거나 피하도록 고안된 전기장치를 설치하여 운석의 피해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합니다. 그들은 이 보호지대를 벗어나면 매우 위험해집니다. 그리고 이 세계들은 또한 지구에서 알려지지 않은 성질을 가진 끔찍한 전기 폭풍의 피해를 입습니다. 엄청난 전기가 요동치는 시기에 그 행성의 거주자들은 절연되어 보호되는 특수 구조물 안에서 피신해야 합니다. 무호흡자는 지구의 인간처럼 먹을 것을 먹거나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이 특별한 종족들의 신경체계의 반응, 열 조절 기능, 신진대사는 지구 인간의 그런 기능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종족의 번식 방법을 제외한 다른 모든 생활 행위가 다르며 출산 방식도 차이가 납니다. 이러한 종족의 존재들이 지구와 아주 가까운 한 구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적 존재들이 지구보다 작은 구체나 큰 구체에서 살면서 자유로이 활동할 수 있도록 그 생명 형태가 수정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크기와 밀도를 갖지 못한 행성들의 중력에 그 행성에 존재하는 인간 생명체의 키가 어느 정도 조절됩니다. 다양한 행성 환경에 따라 거주하는 인간의 키는 서로 다르게 됩니다. 네바돈이라고 불리는 지역 우주에 거주하는 생명체 키의 평균은 이백십삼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
행성의 크기가 큰 세계들 중 어떤 곳은 키가 겨우 약 칠십육 센티미터 되는 존재들이 살고 있고 작은 구체에 살고 있는 사람의 키는 약 삼 미터 정도 되기도 합니다. 사타니아 체계 우주에서 키가 백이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인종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각 행성에 거주하는 인간의 수명은 행성들마다 다르며 원시 세계에서는 이십오 년 정도 살지만 더 진보되고 오래된 구체에서는 거의 오백 년 정도 살기도 합니다. 우주는 또한 지구에 살고 있는 인간보다 훨씬 높은 기온에 생존하는 인간과 훨씬 낮은 기온에서 생존하는 인간을 창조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우주에는 정교한 생명 법칙이 존재하며 행성의 진화 과정은 신에 의해 질서 있게 통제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각 행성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을 창조하고 관리한다는 것은 당신의 삶이 신에 의해 인도받고 보살핌을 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당신이 인간적 의식의 한계를 벗어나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인식하려 노력한다면 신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피조물입니다. 피조물을 창조한 창조주의 뜻을 알고자 한다면 인간을 향한 그의 깊은 사랑과 지혜를 깨닫게 됩니다.